이야.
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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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
응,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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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
네.
박수. 앙당이를 흔들 흔들, 궁뎅이를 실룩실룩 흔들 흔들, 앙당이를 흔들 흔들. 옳지 옳지. 응. 엄마 커피 커피 커피. 엄마 커 엄마 커. 어머. 우와. 우와. 살렸어? 이야.
엄마,
잘한, 어, 잘하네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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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,
응? 왜? 엄마, 어머니 해야지. 어머니 해야지.
어머니,
어, 어머니.
어머니,
아, 어머니.
어머니.
네. 아, 착하네요.
이,
어, 일.
이,
어, 이.
오.
이 다음에 오야? 우와, 멋지다.